레몬물의 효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1. 소화 촉진. 레몬에 들어있는 산이 위액 분비를 자극해 소화를 돕습니다. 아침에 공복에 마시면 소화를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2. 면역력 강화. 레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감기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3. 피부 건강. 레몬에 포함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여드름 등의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4. 해독 효과. 레몬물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간 기능을 돕고 체내에 축적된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. 5. 피로 회복. 레몬에는 전해질이 풍부하여 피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알아야 할 레몬물의 부작용입니다. 1. 치아에 미치는 영향. 레몬은 산성이 강한 과일이기 때문에 자주 마실 경우 치아의 에나멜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를 예방하려면 빨대를 사용하거나 마신 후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. 2. 위염과 위장 문제. 레몬물의 산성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위염이나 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. 공복에 마실 경우 속쓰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3. 과다 섭취 시 부작용. 레몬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과도한 비타민C 섭취로 인해 배탈, 설사, 신장 결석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하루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레몬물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적당히 섭취하고 개인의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위염이나 치아 문제가 있는 사람은 섭취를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.